안녕하세요, 흉아tv입니다. 오늘은 bmw 서비스센터에 와봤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에는 상담을 할 수 있는 창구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럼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는 customer 라운지가 있네요. 이 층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앉아서 잡지를 볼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어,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이패드를 사용할 수도 있는 공간, 그리고 핸드폰 충전도 가능하네요. 이쪽은 패밀리 존이라고 해가지고 아이들이 사용, 앉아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가족끼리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는 릴렉스 존이라고 해가지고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전동 의자가 총 네 개 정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티비를 보면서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의자도 있고 꼬마애들이 타고 다닐 수 있는 유모차 같은 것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신차 상담도 가능하고 비엠더블유의 엠디 제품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페테리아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기다리는 동안에 아이패드가 있어서 아이패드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이패드가 최신 버전이 아니에요. 아이패드 투라서 한 나온 지 한 칠, 팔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지금 구동되는 거 뭐 제가 도대체 어떻게 사용했는지 궁금합니다. 드디어 안마의자의 자리가 비어서 저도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안마 이용, 안마의자 이용 방법은 전원을 켜고 체형을 체크하고 안마의자가 작동된다고 합니다. 그럼 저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동안 피로가 쌓여가지고 피로회복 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피로회복 모드를 사고 있는데요. 왠지 서비스센터 와가지고 지금 현재 안마의자를 영업당하는 기분입니다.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일 층에 있는 이 공간은 흡연자분들은 저쪽에서 흡연도 가능하고 아니시면은 날 좋은 날에는 여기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 좋을 것 같기도 하네요. 수리비가 약 백삼십만 원 정도 나왔는데 다행히 무상보증기간이라 무료로 해줬어요. 저는 뚜벅이라 잘 모르지만 친구 말로는 국내차 서비스센터는 의자 하나만 준다는데 bmw 서비스센터는 확실히 시설이 좋은 것을 인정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